당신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준비가 되었는가? 나는 예수님께서 곧 다시 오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 나는 세상으로 돌아온 후로 주님의 백성으로 하여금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라고 말하고 있다. 이것이 주님께서 나에게 부탁하신 것이다. 주님께서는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때에 내가 곧 다시 올 것이니 너희는 자신을 준비하여라. 내가 곧 오리라. 내가 곧 오리라 하고 말씀하셨다. 주님께서는 자기를 섬기는 사람들을 위해서 다시 오신다. 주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천국이라고 불리는 곳으로 데려가시기 위해서 다시 오신다. 당신은 준비되었는가? 당신은 진정으로 준비되었는가? 만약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 해도 당신은 준비될 수 있다. 당신의 죄를 버리고 돌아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대신하여 죽으신 것을 믿고 예수님을 당신의 구원자와 주님으로 시인하라. 지금까지 리처드 시그문드였습니다. 진짜 살길이었습니다.